이. 미인이라는 말도 듣기 싫지 아니하거니와 약혼 엔게지먼트라는 말이 이상하게 기쁘게 들린다. 그러나 자네 힘에 웬걸 되겠는가 하였다. 과연 형식은 아무 힘도 없다. 황금시대에 황금의 힘도 없고 지식시대에 남이 우러러 볼 만한 지식의 힘도 없고 예수 믿는지는 오래나 워낙 교회에 뜻이 없음에 교회 내의 신용조차 그리 크지 못하다. 아무 지식도 없고 아무 덕행도 없는 아이들이 목사나 장로의 집에 자주 다니며 알른알른하는 덕에 집사도 되고 사찰도 되어 교회 내에서 쟁취하는 꼴을 볼 때마다 형식은 구역이 나게 생각하였다. 실로 형식에게는 시체 하이칼라 처자의 애정을 끌만한 아무 힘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형식은 자연히 낙심스럽기도 하고 비감스럽기도 하였다. 이럴 즈음에 김광현이라 문패 붙은 집 대문에 다다랐다. 비록 두벌옷도 가지지 말라는 예수의 사도연만은 그도 계명하면 땅도 사고 은행 저금도 하고 주권과 큰 집도 사고 수십인 하인도 부리는 것이다. 김장로는 서울 예수교회 중에도 양반이요 재산가로 두셋째에 꼽히는 사람이다. 집도 꽤 크고 주랭랑조차 십여 간이 늘어있다. 형식은 지위와 재산의 압박을 받는 듯해 일변 무섭기도 하고 불쾌하기도 하면서 소리를 가다듬어 이리 오너라 하였다. 그러나 그 목소리는 아무리 하여도 꽉 자리가 잡히지 못하고 시골 사람이 처음 서울 와서 부르는 소리와 같이 어리고 떨리는 맛이 있다. 안으로 들어오시랍니다. 하는 어몸의 말을 따라 새삼스럽게 가슴을 두근거리면서 중문을 지나 안대청에 올랐다. 전 같으면 외객이 중문 안에를 들어설 리가 없건만은 그만하여도 옛날 습관을 많이 고친 것이다. 대청에는 반양식으로 유리문도 하여 달고 가운데는 문이 있는 책상보 덮은 테이블과 네다섯 개의 홍모전 교위가 있고 북편 벽에 한 길이나 되는 책상에 신구서적이 쌓였다. 김장로가 웃으면서 툇마루에 나와 형식이가 구두끈 끄르기를 기다려 손을 잡아 인도한다. 형식은 다시 온공하게 국궁례를 드린 후에 권하는 대로 교위에 앉았다. 김장로는 이제 사십오, 육세 되는 깨끗한 중노인이다. 일찍 국장도 지내고 감사도 지낸 양반으로서 십여 년 전부터 예수교회에 들어가 작년에 장로가 되었다. 김장로가 형식에게 부채를 권하며 매우 덥구려. 자, 부채질하시오.
네, 금년에는 처음인가 봅니다. 하고 부채를 들어 두어 번 붙이고 책상 위에 놓았다. 장로가 책상 앞에 놓인 초인종을 두어 번 울리니 건너방으로부터 네 하고 열여덟 살 된 어여쁜 계집아이가 소반에 유리대접과 은으로 만든 서양 숟가락을 놓아 내어다가 형식이 앞에 놓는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복숭아 화채에 한 줌이나 될 얼음을 띄었다. 손이 오기를 기다리고 미리 만들어 두었던 모양이다. 자, 더운데 이것이나 마시오. 하고 장로가 친히 숟가락을 들어 형식을 준다. 형식은 사양할 필요도 없다 하여 연에 십여 술을 마셨다. 마음 같아서는 두 손으로 쳐들고 쭉 들이키고 싶건만은 혹 남보기에 체면 없어 보일까 저하여 더 먹고 싶은 것을 참고 술을 놓았다. 그만하여도 얼마큼 속이 뚫리고 땀이 걷고 정신이 쇠락하여진다. 장로는 일전에도 말씀하였거니와 내 딸을 위하여 좀 수고를 하셔야 하겠소. 분주하신 줄도 알지만은 달리 청할 사람이 없소 그려. 영어를 아는 사람이야 많겠지요마는 그렇게 음, 말하자면 음, 노형 같은 이가 드무시니까 하고 잠시 말을 끊고 너는 신용할 놈이지 하는 듯이 형식을 본다. 형식은 남이 젊은 딸을 제게 맡기도록 제 인격을 신용하여 주는 것이 한껏 기쁘고 자랑스러우면서도 아까 입에 손을 대고 냄새나는 것을 시험하던 생각을 하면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북받쳐 올라온다. 그러나 기실 장로는 여러 사람의 말도 듣고 친히 보기도 하여 형식의 인격을 아주 신용함으로 이번 계약을 맺은 것이다. 여간 잘 알아보지 아니하고야 미국까지 보내려는 귀한 딸을 젊은 교사에게 다만 매일 한 시간씩이라도 맡길 리가 없는 것이다. 장로는 다시 말을 이어 하니까 노인께서 맡아서 일 년 동안 무엇을 좀 알도록 가르쳐 주시오. 제가 아는 것이 없어서 그것이 민망합니다. 천만에 영어뿐 아니라 노영의 학식은 내가 다 들어 아는 바요. 하고 다시 초인종이 울리니 아까 나왔던 계집아이가 나온다. 예, 이거 들여가고 마님께 아씨 데리고 나옵시사고 여쭈어라. 네. 하고 소반을 들고 들어가더니 저편방에서 소곤소곤하는 소리가 들린다.
형식은 장차 일생에 처음 당하는 무슨 큰 일을 기다리는 듯이 속이 자못 덜렁덜렁하며 가슴이 뛰고 두 뺨이 후끈후끈한다. 형식은 장로의 눈에 아니 띄우리만큼 가만가만히 옷깃을 바르고 몸을 바르고 눈과 얼굴에 아무쪼록 젊지 아니한 위엄을 보이려 한다. 이윽고 건넌방 발이 들리며 나이 사십이 될락말락한 부인이 연옥색 모시적삼 모시치마에 그와 같이 차린 여학생을 뒤세우고 테이블 곁으로 온다. 형식은 반쯤 고개를 숙이고 일어나서 공손하게 읍하였다. 부인과 여학생도 읍하고 장로의 가리키는 교위에 걸터 앉는다. 형식도 앉았다.